역겹다.
에, 졸라 덥네.
망할 놈의 지구온난화.
역겹다.
아, 저거 내일이라고 했냐? 개막식.
아,
역겹다.
아, 졸라 크네.
그나저나 무슨 모양일까? 태권브이?
역겹다.
뭐?
방금 뭐라 그랬냐?
어, 어? 아, 아니, 아니야. 아무것도. 원래 너네 허락 없이 말하면 안 되잖아.
그렇지.
근데 너 좀 힘들어 보인다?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메고 달릴 수도 있는 걸.
그럼 쳐 달려, 이 새끼야!
어, 이럴 수가. 뭐야 이거. 어, 비슷하잖아.
이호구! 이 신발 새끼야! 일로 와서 안마 좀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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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이 아주, 아, 그, 그, 금방 갈게.
아, 좀 팍팍 좀 주물러봐, 이 새끼야.
이렇게. 어,
아, 더 세게, 더. 아! 아파!
아, 아, 미, 아, 미, 미안, 미안, 미안.
뒤질래?
이호구 저 빙신.
왜 저러고 살지? 아.
야야, 그만들 좀 해. 날씨도 더운데 무슨 안마 같은 걸 시키고 그래? 친구끼리. 가서 체육복이나 좀 빌려와라. 냄새 안 나는 걸로.
민우야.
<laughs> 아, 뭐야, 황민우. 자기도 시키면서.
이건 시키는 거 아니야. 부탁하는 거지. 우린 친구잖아. 그렇지?
어, 어.
매, 매번 고맙다.
또 민우 거 빌려다 주는 거냐? 암튼 쓰고 바로 갖다 줘.
어, 음, 이거 좀 냄새 나는데 다른 건 없어?
야, 쥐새끼! 내 숙제 다 해놨어?
아, 아, 아직 금방 갈게. 먼저 간다.
아, 어, 아, 이거 신내 많이 나네. 냄새 난다고 딴 걸로 바꿔오라면 어쩌지? 빌릴 데도 없는데. 뭐, 아, 그, 미, 미안. 어, 어, 유, 유진아, 미안, 괜찮아. 이럴 수가. 내가 짝사랑하는 유진이랑 부딪히다니.
괜찮아. 살짝 부딪혔어.
아, 유진이랑 부딪히다니. 오늘은 일진이 좋은걸. 게다가 날 보고 웃어줬어.
괜찮아? 어, 근데 이호구 아까 표정 봤어? 널 엄청 징그럽게 힐끔거렸다니까.
아직도 두근거려. 부딪혔는데도 웃어주다니. 혹시 유진이가 날... 아, 몰라 몰라. 유진이 같은 애가 날 좋아할 리가 없잖아. 하지만 아까의 그 감촉은 정말 냄새도 좋았다고.
이년이 이, 이 집에서 담배 피우지 말라고 했잖아. 이, 이 망할년아!
망할 년아,
시끄러, 저 할망구. 아, 그럼 어디서 피워? 학교라도 가서 피울까?
세계이
호수야, 또 할머니랑 싸우니? 그러게 왜 담배는 피우고 그래? 돈도 없으면서.
너나 학교에서 바보짓 하고 다니지 마.
아이, 아이.
소문나서 나까지 쪽팔리잖아.
세계이 이 오빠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아, 짱나. 가출하든가 해야지.
호수야, 어디가?
망할년아!
망할 년아.
오늘은 할머니 어디 안 나가셨어?
오늘은 하루 종일 계속 집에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어디 나가시려고 하면 무조건 안 된다고.
호구야, 근데 호수는 왜 학교에서 아직도 안 온다니? 이 배고플 텐데.
그 말엔 오류가 있습니다.
아, 호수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늦게 온대요.
이게 그래? 이 밥은 챙겨 먹나?
그럼요, 들어가요.
삐리리리리리 삐리리리리리. 박말년 할머니는 미친 여자임.
멋대로 단어 조합하지 마, 이 고물 로봇이야!
에? 나 뭐?
아, 아니에요, 할머니. 어서 들어가세요.
뭐야?
나이를 먹어서 게을러져 버린 개. 이십 년도 더 된 낡아빠진 가정부 로봇. 가끔 손자도 못 알아보시는 우리 할머니. 그리고 곧 철거 예정인 구식 아파트에서 나는 살고 있다.
바로 내일 창남전자의 극비 프로젝트였던 거대 로봇이 그 모습을 일반인들에게 공개합니다. 최첨단 과학기술의 집약체인 이 로봇은 앞으로 우리 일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
와, 거대 로봇이라고? 바깥 세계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굴러가지만 난 이 오래된 것들과 제자리에 머물러 있다. 아, 내일도 유진이랑 얘기할 수 있을까? 그림이 다 완성되면 받아줄까? 혹시 너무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면 나에게 안겨올지도.
개 같은 소리 하지 마, 김성냥!
아, 깜짝이야. 그보다 무슨 꿈을 꾸시는 거야?
안녕하세요. 예, 삼단합체 김창남을 그렸고 지금은 네이버에 두근두근 두근거려라는 만화를 연재하고 있는 하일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수업 시작했어. 그만 일어.
깜짝이야! 저 잘못했어. 제발 때리지 마!
수업 시작했어.
어? 어?
<laughs> 음, 아, 오늘 그 녹음실에서 그 성우분들이 이렇게 녹음 연습하시는 거를 봤는데, 일단 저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고 또 제 만화가 이렇게 또 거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연기를 해주셔서 너무 놀랐고요. 너무 좋고, 뭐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더 연기를 해주셔서 작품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삼단합체 김창남 웹툰 더빙 많이 기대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